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일 절의 말씀으로 할례를 전하지 않으므로 박해를 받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할례를 전하지 않으므로 박해를 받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할례 받는 각 사람에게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고 증언합니다. 이 말씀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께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할례를 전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경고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박해를 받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할례는 십자가를 전하는 자에게는 걸림돌이라는 것입니다. 율법 행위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는 것입니다. 또한 율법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율법 조문이 자신의 삶을 주관합니다. 예수께서는 율법을 재해석하심으로 율법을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은 할례를 받음으로 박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는 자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은 지키지 않고 다른 자들에게 할례를 받게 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 할례를 받게 함으로 그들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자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을 참고 견딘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박해를 받더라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은 주 예수께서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주 예수의 십자가와 십자가가 믿는 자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됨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구원하심이 온 열방에 나타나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전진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함으로 박해를 받아도 끝까지 견딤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